Two부터 하겠습니다. 잽, 잽, one, two, 하나, 둘, 잽, one, two, 하나, 둘, 잽, 잽, one, two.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잽, 잽, 멈추고, 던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주 좋아요. 네, 이번에는 잽, 잽, one, 훅 해볼게요. 훅. 네, 잽, 잽, one, 훅. 들어가세요. 잽, 잽, one, 훅. 그쵸. 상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대로, 그쵸. 지금처럼 그대로 돌아가야죠. 그쵸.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그쵸. 상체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허리만 돌아가는 거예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 네, 왼손 훅까지 한번 해볼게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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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훅, 훅.
왼손 잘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잽, one,
잽. 아니죠, 아니죠. 왜 갑자기 이게 one이에요?
아,
잽, 잽, one이랑 잽이랑 같은 거였죠. 회원님 one two 할 때 어떻게 하세요? One two 할 때. 그쵸? One two 할 때 얘 나오잖아요. One. 네, 잽, 잽, one도 얘죠. 얘죠.
잽,
잽, one, 훅, 훅. 네, 이렇게 되죠.
아, 양쪽으로.
네.
잽, one,
네, 그쵸. 자, 오른손 훅하고 멈춰볼게요.
셋, 넷, 잽.
잽, 잽, one, 멈추고, 예, 그쵸. 다시.
One, 훅. 그쵸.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대로. 그쵸. 예, 이거예요, 이거. 좋아요. 좋은데 지금 치고 뒤로 갔죠. 상체가. 이게 아니고 앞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뒤로 갔죠, 이게. 상체가. 다시. 자세는 좋아요. 허리는 잘 돌아가요, 지금. 멈춰보세요. 다시. 이게 자세 잘 보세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훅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회원님이 훅하고 이렇게 돼요. 이게 아닌 거예요. 예, 다시. 오른손 훅하고 멈춰볼게요. 멈추세요. 그쵸. 훅. 그쵸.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와야죠. 다시. 그쵸. 다시. 그쵸. 다시. 다시. 마지막. 네. 이거 계속 이번 주 내내 바로 잡을 거예요. 아, 허리는 아주 좋아요. 뒤로만 안 가면.